우리나라에선 요금이라고 하면 어디에서나 이 한 단어로 다 적용이 되는데요. 영어에선 요금이란 말이 항목별로 몇 가지로 나뉘어서 사용돼요. 그 중에서 오늘은 가장 많이 쓰이는 네 가지 단어를 함께 알아볼게요.
Fare.
오늘 알려드리는 단어들 중 가장 구별하기가 쉬운데요. 주로 교통 관련 요금을 말할 때 사용돼요. 택시, 버스, 지하철, 기차, 화물 등의 운임을 말하는 데 써요.
Fee.
가장 광범위하게 쓰이는데요. 변호사비, 진찰료와 같은 전문직 서비스에 대한 수수료, 수임료를 말할 때 사용되고 또는 학원비나 회비처럼 조직이나 기관 등에 내는 요금을 말할 때 쓰입니다.
Legal fees. Medical fee.
Membership fee. Admission fee. Parking fee. Tuition fee. The fee is $100 per month.
Charge.
특별한 서비스나 상품 이용에 대한 요금 또는 추가적으로 지불하는 요금을 말할 때 써요.
Service charge. Extra charge. I've got late charge. There is no charge for using this kids cafe.
Rate.
아주 다양한 뜻을 갖고 있는데요. 오늘 주제와 관련돼서 살펴보면 등급, 등급을 매기다, 비율 등으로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호텔 객실료나 보험료처럼 조건별로 세세하게 가격이 다 다른 경우에 많이 사용돼요.
Room rate. Postal rates, postage. Insurance rate.
The hotel's rates start at $50 per night. This room rate includes tax and service charge. Rack rate.